안녕하세요. 책소리의 서다입니다. 그릿이라는 말 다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릿은 원래 모래나 아주 작은 돌을 의미하는 영어 단어입니다. 다른 뜻으로 투지나 기개라는 뜻도 있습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앤절라 더크워스가 성공과 성취를 이끌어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힘, 즉 열정적 끈기라는 의미로 개념화한 용어입니다. 앤절라 더크워스가 테드에서 강연한 그릿의 내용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27살 때 경영 컨설팅이라는 힘든 일을 그만두고 좀 더 어려운 일을 시작했는데 바로 가르치는 일입니다. 뉴욕의 공립학교에서 중학교 1학년생들에게 수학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퀴즈나 시험지를 만들고 많은 선생님들이 하는 것처럼 숙제도 내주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숙제를 제출하면 점수를 매겼습니다. 놀라웠던 것은 성적이 좋은 학생들과 성적이 나쁜 학생들의 차이점은 단지 IQ가 아니었습니다. 가장 우수한 학생들 중 일부는 IQ가 엄청나게 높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IQ가 좋은 학생들 모두가 성적이 좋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중학교 1학년생들이 배워야 하는 수학은 비율, 십진법, 평행사변형의 넓이 구하기 등등 매우 어렵습니다. 하지만 배우기에 불가능한 것은 아니고 제가 지도하는 모든 학생들이 열심히 그리고 꾸준히 공부하기만 한다면 교과 내용을 다 이해하고 배울 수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몇 년간의 교직 생활을 하면서 내린 결론은 현재 교육에 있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학생과 학습에 대한 이해라는 것입니다. 학습의 동기적인 면이나 심리적인 면 말입니다. 교육에 있어서 우리가 가장 먼저 측정하는 것은 IQ입니다. 학교에서나 인생에서 그리고 성공하기 위해서 빠르고 쉽게 배우는 지능보다 훨씬 더 중요한 다른 무엇인가가 있다면 IQ 말고 무엇이 있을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교직 생활을 그만두고 심리학을 배우기 위해 대학원에 갔습니다. 매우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어린이들과 성인들에 대해서 공부하기 시작했고 많은 케이스들을 보며 항상 스스로 질문했습니다.
여기에서 누가 성공한 사람이고 성공한 비결은 무엇인가 라는 것입니다. 저희 연구팀은 미국 육군 사관학교에 가서 어떤 사관생도가 자퇴할 것인가를 예측해 보았습니다. 또한 전국 맞춤법 대회에서 어떤 학생이 끝까지 경쟁에서 살아남을지에 대해서 예측하고 연구했습니다. 또 우리는 문제 학교에 배정된 초임 교사들을 연구하면서 누가 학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교사로 남을 것인가, 그리고 계속 아이들을 가르칠 것인가 질문하고 지켜보았습니다. 그 중에 누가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아이들의 학습 결과를 이끌어낼 것인가를 연구했습니다. 또 몇몇 회사들과 연결해서 어떤 세일즈맨이 끝까지 살아남을지, 그리고 누가 제일 판매 성과가 좋을지에 대해서 연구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다양한 상황들에서 성공을 예측할 수 있었던 사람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된 특성이 보였습니다. 그것은 좋은 지능도 아니었고 좋은 외모, 육체적 조건도 아니었고 IQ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릿이었습니다. 그릿은 목표를 향해 오래 나아갈 수 있는 열정과 끈기입니다. 그릿은 지구력입니다. 그릿은 해가 뜨거나 해가 지거나 꿈과 미래를 물고 늘어지는 것입니다. 단지 일주일 동안이나 한 달만이 아니라 몇 년에 걸쳐 꿈을 실현하기 위해 진짜 열심히 일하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릿은 삶을 단거리 경주가 아닌 마라톤처럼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몇 년 전에 저는 시카고 공립학교에서 그릿에 대해서 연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천 명의 고2 학생들에게 그릿에 대해 질문했고 누가 끝까지 남아서 학교를 졸업하는지 보기 위해 1년을 넘게 기다렸습니다. 그 결과는 그릿 있는 학생들은 월등히 높은 비율로 졸업을 눈앞에 두고 있었습니다. 측정 가능한 다수의 요소들도 함께 조사를 했습니다. 예를 들면 가족의 수입이나 시험 성적이나 학교 내에서 얼마나 안정감을 느끼는지 전부 고려했지만 그릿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그릿이 중요한 곳은 단지 미국 육군사관학교나 전국 맞춤법 대회뿐만 아니라 학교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특히 중퇴 위험에 있는 아이들 말입니다. 저에게 가장 충격적으로 다가온 것은 그릿을 키우는 방법에 대해 우리가 얼마나 무지하고 학문조차도 이에 대해 얼마나 무지한가였습니다. 매일 학부모님들과 선생님들은 저에게 물어봅니다. 어떻게 하면 아이들의 그릿을 키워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학생들에게 확고한 직업의식을 가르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학습 동기를 오래 유지할 수 있을까요? 솔직한 답은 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제가 확실히 아는 것은 재능이 그릿을 강하게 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저의 연구자료에 의하면 재능이 있다고 하더라도 자신이 지키겠다고 한 것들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 저희 연구 자료에 따르면 그릿은 재능과는 상관이 없고 오히려 그릿과 재능은 반비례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지금까지 들어온 것 중에 아이들에게 그릿을 키워주는 가장 좋은 방법은 성장 마인드셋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개념은 스탠포드 대학의 캐롤 드웩 박사가 개발했습니다. 그것은 학습 능력은 타고나거나 고정된 것이 아니라 노력에 의해서 바뀔 수 있다는 믿음입니다. 캐롤 드웩 박사는 아이들의 뇌가 도전에 반응하면서 어떻게 변화하고 성장하는지에 대해 읽거나 배웠을 때 아이들은 실패해도 더 끈기를 가지고 나아가는 성향을 보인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배운 아이들은 한번 실패해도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성장 마인드셋은 그릿을 키워주기 위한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무엇인가가 더 필요합니다. 그것이 제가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여기까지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현실이고 우리가 앞으로 연구해 나가야 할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앞으로 계속 연구를 해 나가야 하고 실험을 해야 합니다. 어떻게 했을 때 성공적이었고 어떻게 했을 때 실패를 했는지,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우리가 깨달은 것을 바탕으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 보아야 합니다. 즉, 아이들에게 그릿을 심어주기 위해서는 바로 우리부터가 그릿 있게 연구해야 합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결국 성공하는 열쇠는 재능이 아니라 절대 포기하지 않는 태도, 끈기에 달려있다는 강연 내용이었습니다. 지금도 각자의 자리에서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꿈을 위해 달려가는 구독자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